안녕하세요, 찐테크TV입니다. 미국 배당주나 성장주를 투자하시는 분들 모두 공통적으로 가장 두려워하는 단어는 아마도 경제 위기일 것입니다. 경제 위기가 오면 주식시장은 어떤 종목이든 관계없이 전체적으로 30% 또는 그 이상 하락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경제 위기에도 여러 가지 전조 증상이 존재한다는 점을 알고 계셨나요? 만약 모르셨다면 이번 영상에 집중해주세요. 그래서 오늘은 경제 위기의 전조 증상을 확인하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살펴보고 전조 증상을 주식 투자에 활용하는 방법까지 말씀드릴게요. 먼저 경제 위기가 어떤 식으로 주식시장에 영향을 주는지 그 구조부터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경제 위기는 경제를 굴러가게 만드는 특정한 부분이 망가질 경우 연쇄 반응을 일으키며 위기로 번지는 경우를 뜻합니다. 예시로 1970년대에는 오일 쇼크로 원유 가격이 급격하게 상승했는데요. 이 때문에 원유에 의존하는 사업체들은 사업의 규모를 축소하거나 중단시켜야만 했습니다. 원유의 공급 가격이 너무 높으니 원유를 가공하여 제품을 만들어 팔아봤자 돈이 안 되기 때문이었죠. 이 때문에 원유 관련 사업체들은 직원들을 해고하기 시작하였고 이는 고용 축소로 이어졌습니다. 이렇게 일자리를 잃은 사람들의 소비는 자연스레 줄어들며 이는 소비 감소로 이어지고 이러한 소비에 의존하는 2차적인 산업도 함께 악영향을 받게 됩니다. 이러한 연쇄 반응으로 대중의 소비가 줄어드니 기업의 매출이 줄어들고 주식 시장은 폭락하게 됩니다. 이로 인해 개인부터 기업까지 모두가 힘든 시기를 겪게 되며 이러한 시기를 경제 위기라고 합니다. 예시로 오일쇼크 때문에 발생한 경제 위기를 말씀드렸지만 미래에 발생할 경제 위기는 어떠한 이유로 발생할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2008년도에는 은행의 도산으로 경제 위기가 왔었으며 2020년도에는 코로나19라는 전염병으로 경제 위기가 왔었죠. 따라서 경제 위기의 정확한 이유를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 과거 경제 위기들의 공통적인 전조 증상을 파악하며 미래 경제 위기를 예측해보는 것 또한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경제 위기의 전조 증상을 예측할 수 있는 방법은 금리를 이용한 방법이며 가장 널리 알려지고 사용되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금리란 그냥 이자라는 뜻이며 돈을 빌린 대가로 지불하는 돈입니다. 그리고 이자율은 신용도가 높은 사람일수록 낮게 책정된다는 기본적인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빌려준 돈을 받을 확률이 높은 사람에게는 낮은 이자율로 빌려줘도 불안하지 않고 빌려준 돈을 못 받을 확률이 높은 사람일수록 높은 이자율로 빌려주게 되는 원리입니다. 그럼 이쯤에서 질문 한 가지를 드려볼게요. 일주일 뒤에 돈을 갚는 사람과 1년 뒤에 돈을 갚을 사람이 있다면 누구에게 더 낮은 이자율로 돈을 빌려줄까요? 당연히 일주일 뒤에 갚을 사람에게 더 낮은 이자율로 빌려줄 것입니다. 기간이 길어질수록 중간에 코로나19와 같은 예측할 수 없는 사건이 생길 가능성이 크기에 돈을 갚지 못할 확률이 높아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단기간 내에 악재가 예상될 경우 예외적으로 단기 이자율이 장기 이자율보다 높아지는 이상 상황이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러한 상황을 장단기 금리 역전이라고 부릅니다. 실제로 최근 발생한 4건의 경제위기 직전에 이러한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최근 그래프를 보면 코로나19 직전에도 잠시나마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이렇게 장단기 금리 차트를 살펴보면 경제 위기의 조짐을 예측할 수도 있습니다. 장단기 금리를 확인하는 방법도 굉장히 간단합니다. 먼저 구글에 FRED를 검색합니다. 그리고 중간쯤에 있는 카테고리를 클릭하고 Money, Banking and Finance를 클릭해줍니다. 금리를 뜻하는 Interest Rate를 클릭해주고 금리차를 뜻하는 Interest Rate Spread를 클릭해줍니다. 마지막으로 이 목록에서 10년 금리와 3개월 금리 차를 보여주는 차트를 클릭해줍니다. 이 자료를 해석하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래프가 0 이상에 위치할 경우 정상 상황이고 0 이하로 내려갈 경우 장단기 금리 역전 현상이 일어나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0 이하라면 경제위기가 올 가능성이 높으니 조심하라는 뜻으로 해석하시면 됩니다. 특히 3개월 이자율이 10년 이자율과 동일하다는 뜻은 아주 단순하게 3개월 이내에 무슨 일이 생길 것 같다는 시장의 심리 상태를 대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방법은 하이일드스프레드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앞에서 신용도가 높은 사람일수록 낮은 이자율로 돈을 빌릴 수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이는 회사에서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실적이 좋은 우량한 기업일수록 이자율이 낮고 실적이 나쁜 기업일수록 이자율이 높다는 뜻이죠. 그러나 경제 상태가 좋을 때에는 실적이 나쁜 기업이어도 망할 확률이 그리 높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경제가 좋을 땐 일반적으로 우량한 기업의 이자율과 저조한 기업의 이자율이 크게 차이가 나지 않죠. 하지만 경제가 안 좋아질 경우에 가장 먼저 크게 타격을 입는 기업은 실적이 안 좋은 기업입니다. 돈을 빌려주는 주체는 경제 위기가 올 것으로 예상된다면 실적이 좋지 않은 기업에는 돈을 잘 빌려주려 하지 않고 이자율도 높게 책정합니다. 이 때문에 경제 위기가 올 것 같다면 우량한 기업의 이자율과 실적이 좋지 않은 기업의 이자율이 크게 차이 나게 됩니다. 이렇게 우량한 기업의 이자율과 그렇지 못한 기업의 이자율 차이를 하이일드스프레드라고 부릅니다. 그럼 경제 위기가 올 것으로 예상이 된다면 이 하이일드 스프레드가 증가하게 되겠죠. 그래프를 보시면 하이일드 스프레드가 낮게 유지되었을 때 주가가 주로 상승 추세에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반대로 하이일드 스프레드가 상승하고 있거나 굉장히 높게 유지되고 있으면 조심해야 할 타이밍이라는 것이죠. 스프레드가 5% 미만이었을 때 대부분 주가가 상승한 점을 주식 투자에 이용하면 경제 위기를 피해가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하이일드스프레드 역시 FRED 웹사이트를 이용하면 확인이 가능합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절차대로 거의 비슷하게 진행하시면 됩니다. 다만 회사채를 뜻하는 Corporate Bonds를 클릭하시고 상단에 High Yield Index를 클릭해주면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확인해볼 숫자는 실업률입니다. 경제의 건강 상태는 사람들이 돈을 얼마나 많이 쓰고 있는지 소비를 기반으로 결정이 됩니다. 사람들의 소비가 커졌다면 현재 경제가 좋은 상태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겠죠. 그리고 사람들이 쓰는 돈은 대체로 월급 개념으로 받아 소비하게 됩니다. 따라서 고용률과 실직자 수의 추이를 살펴보면 경제 상태를 예측해 볼 수 있습니다. 경제 위기가 오게 되면 기업이 고용을 축소하거나 직원들을 해고하게 되고 따라서 실업률이 증가하게 됩니다. 하지만 실업률이 급격하게 증가하는 시점은 경제 위기가 오고 난 후에 고용 축소 및 해고를 할 때이므로 전조 증상으로 실업률을 활용하기는 어렵습니다. 반대로 경제 위기를 벗어나기 시작하면 실업률은 바로 민감하게 반응합니다. 따라서 주식을 매수할 타이밍을 잡는 도구로는 실업률을 활용할 수 있겠죠. 완전 꿀팁이죠. 실업률 데이터 역시 FRED 웹사이트를 활용하여 찾아볼 수 있습니다. 메인 화면 검색창에 실업률을 뜻하는 unemployment를 검색하고 검색 결과 상단에 나온 unemployment rate를 클릭해주면 끝이죠. 미국 실업률을 나타낸 그래프를 보시면 경제 위기와 함께 실업률이 가파르게 증가했다는 점을 알 수 있는데요. 반대로 경제가 회복되기 시작하면 실업률은 감소하기 시작합니다. 따라서 실업률이 감소하기 시작하는 시기가 경제가 회복되는 시기로 보고 이를 이용해 매수 타이밍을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이를 증명하듯 장기적으로 실업률이 지속적으로 감소하는 추세에는 주식시장이 꾸준하게 상승해 왔습니다. 실업률이 감소하고 있다면 주식시장이 상승할 여력이 있다는 것으로 유추해 볼 수도 있겠죠. 그래서 오늘 설명해드린 세 가지 방법을 기반으로 현재 미국 경제가 어떠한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현재 장단기 금리차를 보면 마이너스에서 벗어나 상승 추세에 있습니다. 이는 위기를 벗어날 때 보이는 현상입니다. 두 번째로 하이일드스프레드를 보면 역시 3% 아래로 하락을 하며 썩 괜찮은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업률은 코로나 이후에 급격하게 회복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실업률의 회복 속도는 시간이 지남에 따라 조금씩 줄어들고 있으나 여전히 실업률은 뚜렷하게 감소하는 추세에 있습니다. 이 세 가지 기준으로 볼 때 현재 미국 시장은 주식 투자를 하기에 꽤 긍정적이라 보여집니다. 지금까지 찐테크TV였고요. 여러분의 성공 투자에 언제나 찐테크TV가 함께하겠습니다. 안녕!